자, 오늘의 게임은 리커즈드. 방이 <laughs> 아이템이고 아이템이 방인 퍼즐게임. 리뷰를 보는데 갓게임. 극한의 난이도를 자랑한다.
피드해주면 안 돼요? 안 해줘도 돼. 손에 달려있어요.
마치 인셉션 현실판 같다. 리커즈드. 게임 만드는데 돈이 별로 없었나요? 여기 <laughs> 왜 이렇게 뭔가, 그치, 그 느낌 알지? 이게 뭐야?
100원 넣었어.
100원 넣었어요 지금. 자, 가자. 뭔데 이거? 있고 이거 먹을 수 있어? 반지 뭐야? 아, X를 누르니까 잡아집니다. 아, 올라가서 키도 내가 알아서 맞춰야 돼. 먹었습니다. 아, 반지는 그러면, 반지는, <laughs> 반지 뭔데? 반지 잡아봐. 반지 잡아. 됐다. 됐다. 반지 가져가. 반지 가져가. 가져가면 못 가져가. 버려. 가. <laughs> 개 같은 게임. 반지는 페이크였구만. 뭐야. 점프가 낮아진대. 뭘 먹으면. 상자 안에 들어가면은 새로운 룸으로 들어간대. 네가 나갈 때 완벽 리셋된대. 아, 반지. 반지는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반지를 여기다 놓고 밟을 수 있나? 반지를? 못 밟아. 열쇠 던져. 아, 열쇠 던지니까 열렸습니다. 이거 해서 던져. 아, 오케이. 중력을 무시하네요. 공중에 떠 있는 거 못 잡나? 못 잡네요. 예. 이거 그거네요. 여기서 여기로 던져. 그렇지. 그 다음에 일로 가. 핫! 핫! 그렇지.
나 방금 들어왔는데 마리오 짝퉁 게임이던데.
핫! 핫! 아, 좋습니다.
맞.
아, 여기로 상자로 들어가면은 다른 곳으로 가고, 여기서 열쇠를 가지고 다시 여기서 다시 나오면 상자로 나와서 열고 다시 또 상자로 들어와. 아, 상자를 옮길 수가 있어? 아, 상자를 다시 들어가면은 여기로 들어가서, 아, 이렇게 깬다. 오케이. 방이 아이템이고 아이템이 방인. 오, 신기해, 신기해. 오, 여기 안에 또 들어가니까 이게 있어. 들어가. 어우, 쉣. 몇 번을 가져와야 돼, 이거. 다 가져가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형아 너무 잘해서 복사들 다오.
아이고. 어쨌든 3개면 충분할 것 같아요. 오케이, 통과! 쉬운데? 이거를 왠지 들고 가야 될 것 같아. 아니잖아. 왜 들고 갔어, 이거? 예!
들어가. 열쇠. 저 돌멩이 가져가야 되네. 여기 놓고 돌멩이 가지고 가고, 여기 놓고 올라가서 열쇠 가져오고 들어가고. 야, 쉬운데? 안 어려운. 아! 어? 돌멩이 어디 갔지?
오늘 좀 게임 이쁜 거 같은데.
큰일났다. 저건 뭐야? 너 뭐야? 뭐야 이거? 아, 저거 나오면 restart 해야 돼? 못하는 거야? 아, 오케이. 아, 망했대? 여기다 갖다 놓고 가져가자. 가져가고 놓고 가져가고. 잠깐만, 일단 이거부터 다시 가져가. 여기다 던져놓고. 아이, 나 환장하네. 안되겠다. 이 박스를 가지고 나가봐. 여기다 놓으면 되잖아. 아, 다시 하래. <laughs> 아, 한 번 가져가면 돌이 없어진다. 여기 들어왔으니까 여기다 돌 놓고 나가. 그럼 돌 없어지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미안하네. 탈모가 유전이지.
한 번 들어갔다가 가지고 들어가야겠다. 가지고 들어가서 여기다 놓고 열쇠를 가져와. 그 다음에 나가. 그 다음 던져. 그 다음 가. 그 다음 잡아. 그 다음 나가. 그 다음에 오케이. 아, 이런 식으로. 아, 오케이. 이제 이해했다. 껌입니다. 이제 끝났습니다. 들어가. 열쇠 있어. 던져. 던져. 그 다음에 반지를 하는 거네. 이거. 아, 상자를 내려가서 반지로 여는 거야.
Perhaps they drop, perhaps, if they did.
어떡하냐? 열쇠가 한 개야. 아, 열쇠를 가지고 나가면, 방에서 나가면 다시 리셋되니까 다시 들어가면 열쇠가 두 개야? 홀리 쉣! 개천재들! 시청자분들 정말 천재들입니다. 와우, <laughs> 야, 재밌다. 와, 우와, 야, 신기하구만. 그러니까 일단 들어가봐. 아, 돌을 가지고 나와. 어, 쉣. 잠깐만. 어떻게 가지고 나가지? 어? 못 가져가는데? 이 상자를, 어? 아, 오케이. 아, 뭐야? 아, 돌 들고 점프가 되네. 돌 들고 점프를 하고 이걸 놓고 상자를 여기로 가져가서 놓고 열쇠를 가지고 들어가서 점프해서 던지고 돌멩이를 위로 올려서 던진 다음에 열쇠를 들고 올라가서 여기서 이렇게 점프, 아, 이렇게, 아?
이걸 이렇게 해서 가, 놔. 그럼 이렇게 해. 그럼 이렇게 가, 가, 사, 사. 한 다음에 여기서 사, 사, 열고, 그 다음에 사, 사, 하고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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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차, Yes! 잘하지? 야, 채팅창에 나만 모르냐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럴 것 같아요. 아, 나도 모르겠어 하시는 분이 있는데 두 분만 그럴 것 같아요. 예, 힘내세요. 어? 야, 이거 쉬운데? 돌 놓고 점프 점 여기 들어갈까? 오잉? 뭐야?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여기 가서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돌, 아, 일로 들어가면 리셋. 헉! 완전 다시 리셋인데? 완전 recursed인데? 어? 생각이 멈췄어 나. 어떻게? 돌을 들고 상자로 들어가. 그 다음에 돌을 내려놓고 열쇠를 가지고 열어. 그 다음에 상자를 들고 여기다 갖다 놓고 돌을 들고 여기다 갖다 놓고 상자를 들고 여기로 가. 그치? 그 다음에 상자로 들어가. 그러면 <laughs> 뭐야, 리셋이잖아. 돌 내려서 들어가. 돌을 두 개 다 내리라고? 아, 그
상자를 보석 바로 아래 튀어나온 곳에 놓고 물로 들어가면 안 돼.
다음에 열어. 그 다음에 아, 돌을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해서 놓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라고!
돌 들고 들어가서 돌 뽑아서 돌 두 개 바닥에 다 던지고.
야, 진짜 천재. 야, 왜 이렇게 똑똑해요? 그 다음에 들어가? 들어가야지 뭐. 상자가 또 있네? 들어가? 그러면 열쇠가 있어? 나가? 그 다음에 여기 나가? 그 다음에 아니, 들어가? 그 다음에 열어? 그 다음에 다시 가서 열쇠를 가지고 나와? 그 다음에 열어? 그 다음에 돌을 들어? 그 다음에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상자를 가지고 내려와. 그 다음에 돌을 들고 상자로 들어가. 그 다음에 여기다가 놔. 그 다음에 열쇠를 버려. 그 다음에 올라가. 돌을 들고 다시 나가. 그 다음에 여기다 놓고 상자를 들고 나가. 그 다음에 여기다 상자를 놓고 이 상자를 들고 들어가. 그 다음에 여기다 상자를 놔. 그런 다음에 여기로 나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뒤질라고! Restart 셋 왜 자꾸 나오는 거야? 야, 어떻게? 뭐야? 나 머릿속에 꼬였어. <laughs> 아, 잠깐만.
여기 들어가서 열쇠를 가지고 나와. 그 다음에 열어.
지금 뭐 하는지는 알고 하는 거야?
맞지? 맞잖아. 그 다음에 여기로 나갔다가 다시 들어와. 그러면은 리셋 되잖아. 그러면 안 된다는 걸 보여주려고 제가 한 거예요, 지금. 아, 나 알았다. 나 깨달았다. 개 같은 게임. 여기서 들어봐. 아, 들어봐.
이집 대문이.
여기서 이렇게 해. 그 다음에 이걸 가지고 일로 들어가. 들어가. 그럼 내려놔. 그럼 다시 들어가. 그 다음에 열쇠를 가지고 나와. 그 다음에 여기로 다시 들어가. 던져. 그럼 여기 상자가 지금 리셋이 돼 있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 나가지 말고 이 상자로 들어가. 그럼 상자가 지금 복사가 된 거야. 복사가. 상자가 복사가 된 겁니다, 지금. 그 다음에 여기로 가. 돌이 두 개가 필요하단 말이야? 아, 여기다 놔. 여기다 놓고. 그 다음에 여기서 이거를 돌을 들고 나가. 돌을 들고 나가. 여기는 리셋 안 되는 데야. 그지? 여기는 리셋 안 되는 데야. 자, 다시 들어가.
뉴런이 꼬이기 시작한다.
그 다음에 다시 가. 다시 들어가. 여기서 가지고 와. 잘 잡아. 나가. 열어, 열어. 다시 다시 들어가. 다시 다시 들어가지고 가. 다시. 한 다음에 한 다음에 돌 들고 사 돌멩이 들고 한 다음에 여기다 놔. 그다음에 사 상자 이렇게 사 버리고. 그걸 왜 한 건지 모르겠어. 돌멩이 들고 나가. 그렇지. 그럼 돌멩이 두 개 됐지? 여기다 놔. 아, 됐어. 돌멩이 두 개 모았어.
그거 맞아?
여긴 리셋 안 되는 데니까 여기서 돌멩이 들고 여기로 들어가. 그 다음에 여기다 놔. 그 다음에 나가. 그러면 돌멩이 들고 여기다 들어가. 그 다음에 여기다 놔. 어디 갔어? <laughs> 상자를 들고 들어갔어야 되나봐. 여기를 들어갈 때 이 상자를 들고 들어갔으면 됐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 들어갔다가 잠깐만. 개꿀이 잠깐만. 개 쉬운데? 왜 이렇게 쉬워? 열쇠 있지. 들어가지. 웃지마. 하지. 봐봐. 그 다음에 다시 나가. 그 다음에 열쇠 왜 없지? 아, 나갔다 들어와야 열쇠가 있지. 나갔다 들어와. 그렇지. 그런 다음에 열쇠가 상자가 없어. <laughs> 어떻게 하냐? 머릿속에 까마귀로 가득해 지금. 이거를 가지고 나가. 그럼 복사가 되잖아. 그지? 그런 다음에 또 이거를 가지고 나가. 그럼 계속 복사가 된단 말이야, 상자가 지금. 그러면 이 상자를 들어. 그 다음에 여기로 들어가.
방금 그냥 돌멩이 두 개 모은 사람이었어.
그럼 여기로 들어가면 어떻게 돼? 여기잖아. 그지? 그럼 여기로 나와. 그렇지. 야, 이거네. 여기서 시작하면 되네. 여기서 여기로 들어가.
오랫동안 못 풀거나 이상하게 하고 있으면 까마귀 뜨나봐 그럼.
봐봐. 가만히 있어봐. 가만히 있어봐. 아니야. 아무것도 못하게 되면 까마귀 뜨는 거야. 이 멍청아. 나보다 더 멍청한 놈 저기 있네. <laughs> 자, 여기서 이거야. 느낌 왔다. 느낌 왔다. 느낌 왔다.
머릿속에 마구니가 가득 찼구나, 까마구니.
느낌 왔다. 자, 여기서 이렇게 해. 나 진짜 알았어. 완벽하게 이해했어. 잘 봐. 여기서 나가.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다 이거 돌멩이 나. 그럼 돌멩이 리셋 안 된단 말이야. 이 상자에선 안 나간 거기 때문에.
여러분은 태초마을 전문 유튜버를 보고 계십니다.
그치? 아우, 나 왜 이렇게 위가 아프지? <laughs> 이거 계속 하는데 왜 뇌가 안 아프고 위가 아프냐? 뭔가 이상하다? 아, 뭔가 속 안 좋아 지금. <laughs> 야, 이렇게 하면은 됐잖아. 돌멩이 안 없어진단 말이야. 여기 있는 거 내려놓으란 말이야. 그치? 그 다음에 열쇠를 가지고 여기로 가라.
알았다, 알았다. 한 개 조금 있으면 소크라테스 되겠어, 형.
열쇠를 왜 가져가냔 말이야. 열쇠를 버리란 말이야. 이제 여기서 올라가서 위로 올라가서 됐잖아. 이거 <laughs> 됐어. 야, 잠깐 화장실 갔다 올게요. 아, 잠깐만. 오줌 상자 안에 들어가서 갈겨야 되나? 뭔 소리야.
상자고 하러 간 거 아니지?
아, 야, 화장실 열쇠가 없어서 못 갔어. 오케이, 다음 가보겠습니다. 들어가. 아, 물이야 이번엔.
오랜만에 개똥. 방금 그거 다시 해봐 형.
이제 떠난. 야, 너 나 지금 무시하는 거야 지금?
상자 속에 상자 속에
방금 했던 거 내가 또 하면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지금? 하, 나 진짜. 잘 봐. 상자를 들어. 그 다음에 야, 너 채팅 쳐봐 이 새끼. 던져 맞춰버려 이 새끼 그냥. 똑같은 거 또 하면 재미없어. 간 다음에 점프 점프. 그 다음에 가. 그치. 그 다음에 가. 그렇지. 그 다음에 물에 들어가. 왜 물에 들어가냐? 이유는 없어요.
모르죠?
<laughs> 에?
그 모른다 저거.
다이아몬드 저기 있어 왜? 아니라고 마! 아, 여기 물이네. 아이 깜짝이야.
어떻게 배그는 잘한 거지?
물이었네. 뭐야? 뭐야, 개 쉬워.
형 화장실 가서 물건까지 비우고 온 거 아니지?
아, 그럼 두 개야. 그래봤자 소용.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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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자기도 멀리뛰기 아니냐고 했으면서 그.
어? 어? 개 헷갈려. 잠깐만. 어? 어? 나 이거 돌을 들고 열쇠를 가져와야 되는데? 이렇게 놓고 나가면 다시 리셋인데? 아, 잠깐만. 어? 어? 아, 이거 해서 일로 들어가. 어, 됐어. 여기다 놓고 얘를 가지고 일로 들어가. 그렇지. 그럼 상자를 여기다 놓고 일로 나가. 그렇지. 됐어. 그런 다음에 돌을 들고 여기로 들어가. 그렇지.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 그러면 돌이 두 개가 됐어. 그치? 그 다음에 여기로 들어가. 그 다음에 여기다 놔. 그 다음에 아씨, 그럼 리셋이잖아.
잠깐만. 야, 채팅창에 5 치는 새끼들 뭐야? <laughs> 야, 채팅창에 5 치는 애들 너네 아무것도 모르지? 딱 걸렸어 진짜. 뭔가 잘할 것 같아서 그랬지. 이제 알려줄게.
어.
이제 5 쳐도 돼 얘들아. 여기다가 상자를 가지고 들어가. 어? 그럼 여기다 놔. 어? 그럼 나가. 어? 그럼 어떻게 돼? 여기 다시 들어가면 상자가 없지. 그치? 상자 없앴어. 하나 없애야 돼 일단. 상자를 없애는 거야 하나를. 어. 그 다음에 열쇠를 가지고 들어가. 어. 여기다 놔. 그치? 그럼 열쇠가 없어지겠지? 나오면? 그치? 돌멩이를 가지고 들어가. 그치? 그 다음에 여기다 놓고 다시 나와.
응, 태초마을.
그럼 어떻게 되겠어? 무소유의 삶이 되는 거지. 그치? 그 다음에 상자를 들고 여기로 나가. 어. 그럼 어떻게 돼? 여기로 다시 나오는 거야. 그럼 이 상자를 들고 다시 들어가. 그치? 그럼 여기다 놔.
우우.
그 다음에 이 상자를 다시 들어가. 그럼 다시 리셋 됐지? 어, 딱 기다려봐. 나가! 여기 열쇠 놔. 다시 들어가. 어? 돌멩이 가져가. 그럼 나가. 어? 그것도 놔. 그치? 그럼 열쇠 들어. 그럼 이렇게 던져. 어? 돌멩이 들어. 어? 놔. 열쇠 가. 던져. 어? 돌멩이 들어.
됐냐?
어? 이렇게 던져. 이렇게 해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야, 왜 또 요번에는 5 치다가 중간에 왜 의심하냐?
오.
개천재 아니야 지금.
그냥 막 하다가 된 거 같은데 ㅋㅋㅋㅋ.
야, 잠깐만. 이게 돌멩이랑 열쇠를 안 없애도 되는 거 아니냐? 잠깐만. 왜 지금 어떻게 하다가 어떻게 했지 내가?
의심하지 말까?
<laughs> 야, 걸렸다. 야, 깨면 됐지.
야야, 너도 어쩌다 됐잖아.
어?
아닌 척 하기는. 솔직히 얻어 걸렸다 인정.
조용해. 원래 제가 이거를 더 하려 그랬거든요. 근데 여기서 끝냈겠습니다.
그래, 너 개똥천재.
여기서 더하면 진짜 밑바닥 드러난다.
후. 아, 까마귀 나왔어. 자, 아무튼 예, 오늘 완벽하게 이해했고 너무 멋있게 잘 플레이한 것 같습니다.
형 머리가 네?
여러분들도 그리고 너무너무 똑똑한 것 같아요. 예, 예.
바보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 도마뱀 나.